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야, 우리의 정체 바로 마귀의 자녀로 아비의 욕심대로 살인자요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는 그가 누구냐? 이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래. 거기에 속고 산 거예요. 속고. 그래서 어둠 가운데 속고 사는 우리들에게 진리가 오셔서 진리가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진리가 뭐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진리잖아요. 영원한 진리, 변할 수 없는 진리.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늘 보좌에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것이 진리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이게 진리거든요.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이것이 우리 진리거든요. 아멘이시죠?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두 분 나오시고 어머님 도와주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자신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드러내는 거예요. 저번 주에도 우리가 예수 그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믿음이 사랑이가 얘기할 거예요. 사도행전 17장 30절 31절 하면 둘이 이제 하는 거야. 자, 사도행전 17장 31절 마이크 벗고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야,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뭘 줬느냐? 믿을 만한 뭘 준 거예요? 증거를 줬다는 거예요. 증거를. 믿지 못한 우리들에게 확실한 표적을 딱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뭘 줬냐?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39절 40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크게 있으리라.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 내가 그리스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뭘로? 요나라는 이 사건을 드러내시고 요나의 표적이라는 사건을 통해 요나가 어떻게 해서 그 앗수르 민족이 멸망을, 앗수르 민족에게 이 니느웨 성에 심판의 복음을 선포했잖아요. 회개의 복음을 선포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그들이 회개할 수 있었느냐? 죽었던 요나가 자기들이 보기엔 그 폭풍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던 요나가 살아난 거예요. 근데 그분이 어떻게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찔림으로, 그의 상함으로 우리를 얻게, 우리의 죄악을 누구에게? 그에게 담당시켰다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그래서 성경 이사야 53장 5절 6절에서 그분은 누구인지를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징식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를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더라.
그분이 무엇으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냐? 율법대로 채찍에 맞음으로. 그가 상함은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구원자는 상함을 당해야 돼요. 채찍에 맞아야 돼요. 그게 율법이에요. 율법. 그 율법을 예수님이 완전하신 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그 율법을 뭐대로 이루셨느냐? 성경대로 이뤘다는 거예요. 성경대로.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내가 받은 것을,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야, 율법대로, 성경대로, 약속대로, 뭐대로? 성경대로. 아멘. 다시 한번 해주세요. 내가 받은 것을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제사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야, 느낌대로 아니라 성경대로, 약속대로, 율법대로 그분이 성경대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살아나사 그러잖아요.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왜? 모든 사람에게 뭘 주려고? 믿을 만한 표적, 요나의 표적을 딱 주시려고. 그분이 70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한 아기가 성경대로 오신 그분이 누구냐? 이는 한 아기가. 이사야 9장 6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 아멘.
정확히 예언하신 거예요. 한 아기가 이 땅에 오신다. 그의 어깨는 government 정사를 메었는데 그의 이름은 뭐냐? 기묘하고 모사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그러니까 그분이 죽음을 깨뜨리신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결단코 영혼의 스올에 버릴 수가 없어요. 거룩한 자를 멸망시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 시편에 다윗을 쓰셨잖아요. 다윗이 선지자잖아요. 시편의 16편 10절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는 주께서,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야, 정확히. 그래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왜? 스올에, 이 죽음에 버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주로 믿는 우리들은 뭔 자가 돼요? 거룩한 자가 된 거예요. 이럴 때 아멘 좀 크게 합시다. 우리 하영수 자매님도 오셨네요. 일본에서. 할렐루야. 거룩한 자가 되신 거예요. 우리는 거룩한 자예요. 의롭다 인쳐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몬 베드로 제자들에게 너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 성전 앞에서, 그 거대한 그 성전 앞에서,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우리 성전이 아닌 그들 우상 성전 앞에서, 그 거대한 성전 앞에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너는 나에게 누구냐? 마태복음 16장 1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세상의 어둠 가운데 실체가 되는 거, 우리의 참 주인이 누구냐? 이 시몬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와, 너는 시몬아, 너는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하는 것은 네가 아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다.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에 두 가지 복을 주는 거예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천국 열쇠를 주겠다. 자녀에게 주시는 놀라운 권세. 왜? 그분은 누구니까? 아버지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야. 그래서 삼위일체는 뭐냐? 하나라는 거야. 하나. 아멘이시죠? 바로 아버지와 나는 하나야. 그러면 예수를 주로 믿는 우리는 누구와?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된 우리는 아버지와 연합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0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나와 아버지는 뭐다는 거예요? 하나를 하나, 한 몸이요. 그래서 우리는 한 생명이요, 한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나무의 이 가지의 비유, 바로 거듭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인사하고.